그러면 이제 형태소의 개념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형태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그랬거든요. 첫 번째 기준이 뭐였냐면 실질적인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 의미가 있으면 실질, 의미가 없으면 형식이었다. 그쵸? 자, 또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자립 형태소와 의존 형태소 이렇게 나눌 수 있었어요. 자립 형태소는 혼자 쓸 수 있으면 자립 형태소, 혼자 쓸 수 없으면 의존 형태소였죠. 자, 그러면 여러분 쌤이 형식 형태소를 알면 되게 많은 게 쉬워진다 그랬으니까 형식 형태소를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형식 형태소에 들어가는 세 가지 뭐였죠? 조사, 접사, 어미. 기억하고 있나요? 조사, 접사, 어미. 자, 조사, 접사, 어미는 무조건 의존 형태소래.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조사, 접사, 어미는 혼자 쓸 수 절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절대 혼자 쓸 수 없다는 거야. 조사, 접사, 어미는 무조건 의존 형태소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형식 형태소가 의존 형태소인 거는 성립한다, 그쵸? 근데 여러분, 이 반대는 성립하지 않아요. 의존 형태소도 무조건 형식 형태소일까요? 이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의존 형태소 중에는 형식 형태소가 아닌 친구가 있거든요. 어떤 친구냐면, 자, 의존 형태소는 조사, 접사, 어미 일단 다 들어가야 돼, 그치? 그런데 어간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여러분, 어간이 어떤 거냐면 아까 먹다에서 안 바뀌는 앞부분, 먹 같은 거예요. 예쁘다에서 안 바뀌는 앞부분, 어디지? 예쁘 같은 거야. 이제 요런 거를 우리가 어간이라 그러거든요. 자, 요 어간은 실질적인 뜻이 있나요, 없나요? 실질적인 뜻이 있어요. 먹, 예쁘, 실질적인 뜻이 있거든요. 하지만 얘 혼자 쓸 수가 있어, 없어? 혼자 쓸 수가 없어. 나 밥 먹, 너 좀 오늘 좀 예쁘? 라고 혼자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이 어간이라는 친구는 의존 형태소인데 형식 형태소가 아니라 실질 형태소예요. 그래서 어간이라는 친구는 의존 형태소야. 혼자 쓸 수는 없지만 뜻은 있는 실질 형태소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자, 헷갈리면 다 때려쳐. 헷갈리면 다 몰라도 돼. 형식 형태소, 조사, 접사, 어미 이것만 기억해. 조사는 뭐였지? 명사 뒤에 붙으면 조사. 접사는 뭐였지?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주면 접사. 어미는 뭐였지? 동사, 형용사 뒤에 갈아 끼워지는 그 뒷부분을 어미라 그랬어요. 이것만이라도 꼭 알아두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요 문장 한번 실질 형태소, 형식 형태소, 자립 형태소, 의존 형태소 이렇게 한번 나눠볼게요. 자, 일단은 실질 형태소면 동그라미, 형식 형태소면 세모 칠 거예요. 자립 형태소면 밑줄, 의존 형태소면 물결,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동생, 실질적인 뜻이 있나요? 실질적인 뜻이 있어요. 은, 실질적인 뜻이 없어요. 어제 있어. 얘들아, 그 이야기, that 이야기, 쌤, that, this 이런 거 뜻 있나요? it, 뜻 있어요? 뜻 있다고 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게 실질 형태소인 이유가 뭐냐면 얘가 조사야? 명사 뒤에 붙었어? 아니지. 접사야? 그라는 말이 붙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었어? 아니면 그 하나가 그 자체로 단어야? 그 하나가 그 자체로 단어지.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줬어? 햇과 일의 햇이야? 풋과 일의 풋이야? 아니지. 그러니까 접사도 아니야. 조사, 접사, 어미. 자, 어미야 얘들아. 동사, 먹다, 먹고, 먹지, 먹어서의 다고지어서 그 부분이야? 아니지. 그러니까 실질 형태소인 거야. 얘들아, 그래서 형태소를 구분할 때는 형식 형태소인지 아닌지를 가장 먼저 보면 돼요. 조사, 접사, 어미가 맞는지 아닌지만 보면 돼. 다른 거 네가 생각해서 하려고 하지 말고 감으로 때려 맞추려고 하지 말고 조사, 접사, 어미가 맞는지 아닌지만 구분하세요. 자, 이야기책을 읽었다. 이야기 뜻이 있나요? 뜻 있죠? 책 뜻이 있나요? 뜻이 있죠? 을 뜻이 있나요? 뜻이 없어요. 쌤, 이게 왜 뜻이 없어요? 저는 뜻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형식 형태소는 뭐라고? 조사, 접사, 어미야. 명사 뒤에 왔으니까 이거 뭐야? 조사야. 형식 형태소 맞다고 쳐야 돼. 자, 읽었다. 얘들아, 뜻이 있는 부분은 일기 뜻이 있는 부분이야. 얻다 뜻이 없는 부분이에요. 혹시 이거 얻다가 정체가 뭔지 알겠어요? 자, 뜻이 없는 형식 형태소 중에서 동사 뒤에 읽다라는 말 뒤에 붙어가지고 갈아 끼워진 부분, 요 엇이랑 다를 두 개를 뭐라고 부를까요? 어, 미라고 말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 그러면 은, 조사접사 어미 중에서 뭘까? 자, 뜻이 없어. 형식 형태소야. 명사 뒤에 붙었으니까 이거 조사접사 어미 중에서 뭐야? 조사야. 자, 동생은 어제 그 이야기책을 읽었다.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 이렇게 나눴네요. 자, 여러분 그러면 자립 형태소와 의존 형태소로 나눠볼게요. 자립 형태소 혼자 쓸 수 있는 친구 동생, 어이 동생 혼자 쓸 수 있어요. 은 혼자 쓸 수 있나요? 혼자 쓸 수 없어요. 어제 혼자 쓸 수 있어요. 그 혼자 쓸 수 있어요. 쌤, 그 이야기, 그 사람 이렇게 꾸며주는 대상 명사가 꼭 필요하잖아요. 가 아니라 얘들아, 의존 형태소, 자립 형태소는 의존 형태소는 형식 형태소 세 개 다 들어가. 조사, 접사, 어미 이렇게 들어가고 하나 더 뭐만 추가하면 돼? 어간만 추가하면 돼. 동사 형용사의 앞부분만 추가하면 된단 말이야. 근데 그는 조사야? 접사야? 어미야? 아니면 동사 형용사의 앞부분이야? 먹다, 예쁘다. 그거 아니죠. 그는 조사, 접사, 어미, 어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립 형태소인 거예요. 자, 이야기 혼자 쓸 수 있어요. 책 혼자 쓸 수 있어요. 을 혼자 쓸 수 없죠. 자, 일단 조사기 때문에 무조건 의존 형태소예요. 여러분, 읽다에 읽. 자, 이거 조사, 접사, 어미는 아니지만 이거 뭔가요? 동사, 형용사의 어간이다. 그쵸? 어간은 너 오늘 책 읽? 혼자 쓸 수가 없어. 의존 형태소야. 얘들아, 그러면 어미인 얻다도 무조건 의존 형태소겠죠. 자, 그래서 보통은 형식 형태소가 의존 형태소인데 실질 형태소가 의존 형태소인 케이스가 어디 있냐면 요거 있어요. 요거. 보통은 여기 보시면 실질이면 보통 자립이에요. 보통 형식이면 의존이에요. 이것도 볼까요? 실질이고 자립, 실질이고 자립, 실질이고 자립, 실질이고 자립, 형식이고 의존. 보통은 같이 가는 거야. 같이 가. 동그라미랑 밑줄, 세모랑 물결이 보통 같이 가거든요. 근데 다른 거 하나가 뭐냐면 익, 예쁘, 먹처럼 동사 형용사의 어간, 앞부분들 있죠? 실질적인 뜻은 있지만 혼자 쓸 수 없는 의존 형태소예요. 얘들만 조금 주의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까지가 고등학교 일 학년 국어 문법 음운 변동 파트를 공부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어야 하는 형태소 개념이었고요. 형태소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형식 형태소, 조사, 접사, 어미, 이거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자, 여러분 이거를 일단 마스터를 하고 음운 변동 파트로 넘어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음운 변동 파트에서 다시 만납시다. 안녕.